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
안 찍고 있어. 응? 아니 아니 이거 밀가루 넣는 거.
음. 날이 약간 꿀꿀한데 전을 먹기 딱 좋은 맛. 아, 마지막이 제일 잘 됐어. <laughs> 음.
아, 우와.
바삭바삭. 누워가지고 핸드폰을 보면서
앉아서 먹을 거야.
침대 위에서 빵가루 다 흘리고 두 개로 하기.
이렇게 되면 되지.
오, good. 먹읍시다. 와.
음, 고추장 많이 넣었다. 열무 비빔밥은 오랜만에 먹는다.
그러니까.
뭘 불어 뜨겁지도 않으면서.
매워. 게임 시간이에요.
너 하는 동안 내가 다 먹을 거야.
안 돼. 그럴 수 없어.
있어.
그럴 수 없어. 나 한 입 줘.
욕심쟁이네.
음. 밥을 다시 먹겠습니다. 음, 다 먹었네. 음, 클리어. 아, 웃지마, 웃겨.
아, 내 무릎! 안 힘든 척하지 마.
거뜬하죠. 거뜬합니다. 이 정도면 뭐 열 번도 할 수 있어요. 야, 거뜬하지? 거뜬합니다. 아주 거뜬해요. 거뜬합니다. 하나도 안 힘들어요? 근데 그만할까?